이 나라를 책임지고 이끌어갈 사람은 바로 국민 여러분입니다.
이곳에서 저는 우리 대한민국이 잘 사는 대통령이 돼야 되겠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재도약을 걱정하는 그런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부터요. 대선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됐습니다. 자, 어제 발표된 리얼미터 여론조사 기준으로요. 현재 이 대선 후보로 등록한 인물들 가운데 차기 대통령 적합도에서 삼 퍼센트 이상의 후보들을 이야기를 다뤄보겠습니다. 자, 후보들의 내용을 다룰 때는요, 기호 순서대로 진행을 좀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대선에서는 총 일곱 명의 후보가 등록을 마쳤고요. 이 가운데 민주노동당 권영국, 자유통일당 구주와 무소속 송진호, 황교안 후보도 이름을 올렸다는 점 저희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대선 후보들의 첫 행선지에서 어떤 메시지를 일단 전했는지 우선 직접 영상부터 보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세상을 밝게 비추는 문, 광화문이란 이름 그대로 빛의 혁명을 시작한 이곳에서 첫 선거운동을 시작하는 의미를 남다르게 가슴에 새기겠습니다.
이곳에서 저는 정말 시장 대통령이 돼야 되겠다. 민생 대통령이 돼야 되겠다. 또 경제 대통령이 돼야 되겠다.
여수 석유화학단지의 공장과 그 안에서 일하시는 노동자분들처럼 제가 대통령이 되면 밤낮을 가리지 않고 대한민국의 재도약을 걱정하는 그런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자, 최창용 교수님. 사실 대선 후보들이 보통 이제 선거운동에 돌입을 하면 자, 첫날 어디로 첫 행선지를 결정할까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있잖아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후보는 뭐 세종대왕 상 앞에서 출마 선언하는 경우도 있고, 뭐 이순신 장군 동상 앞에서 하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어쨌든 이제 그 선거의 큰 방향을 제시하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다고 봐야 되겠죠.
네. 그렇죠. 그래요. 예.
그러니까 특정 후보나 특정 정당들이 이번 선거 프레임을 어디다 중점적으로 하겠다.
네.
그런 것들이죠. 만약에 이제 이순신 장군상 앞에서 한다. 그렇게 되면 이제 나라를 구한 뭐 사즉생, 생즉사 이런 이제 이미지를 강조하는 것이고, 오늘 이재명 후보의 경우는 보니까 이제 광화문 광장에서 출정을 했어요.
예.
이 얘기는 지난 이제 계엄 정국 그리고 탄핵 정국에서 이른바 응원봉이라는 게 이번에 나왔잖아요.
네.
응원봉을 통해서 일단 내란을 종식시키는 뭐 그런 이제 이미지를 강하게 풍기는 것 같아요. 다시 말하면 아직도 내란은 종식되지 않았다. 그러니까 이번 선거를 탄핵 프레임과 내란 프레임으로 치르겠다는 그런 의지의 표현, 그게 강하게 담겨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일단. 네.
자, 후보별로 저희가 하나씩 그 의미를 살펴볼 텐데요. 일단 뭐 앞으로 그 정당이 갖고 있는 프레임이라고 해야 될까요? 앞으로 어떤 점에 좀 주안점을 둘 건지를 첫 행선지를 보면 알 수 있다 이런 설명을 해주셨는데, 자, 그러면 이 후보가 광화문을 선택한 배경은 어떻게 봐야 돼요?
방금 최 교수님이 설명을 잘 해주, 해주셨는데 이번 대선의 의미를 짚는다는데 어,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사실 지난 대선 때는요, 이재명 후보가 부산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경부선 유세를 했거든요. 이번에는 이번 대선의 출발 자체가 비상계엄과 윤 대통령 탄핵으로 어, 시작이 됐고 결국은 이 시민들이 이 광장 광화문에 나와서 목소리를 내면서 대선이 치러진 거기 때문에 그 의미를 부여하면서, 그리고 자정이 아니고 오전 열 시예요.
네.
이것도 중요한데요.
어, 그래요? 예.
더 많은 사람들이 보고 참여하고 할 수 있도록 낮 오전 열 시를 시간으로 잡은 것도 눈에 띕니다. 그 이후에 이제 간 것이 아까 조금 전에 설명을 해드렸지만은 동탄이라던가 K 이니셔티브 벨트, 그러니까 반도체 산업이나 본인이 경제 대통령이 되겠다 이런 이미지까지 강조하면서 오늘 광화문과 그리고 경기의 여러 가지 판교, 동탄 이런 곳들을 간 것들이 눈에 띕니다.
네. 아, 그랬군요. 사실 저도 뭐 이준석 후보는 영시, 그리고 아까 김문수 후보 같은 경우는 새벽 다섯 시부터 일정을 시작을 해서 어, 왜 이렇게 늦게 시작하는 건가 했었는데 일단 사람들이 좀 많이 모이는 시간대를 선택한 걸로 보인다 이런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러면 안형환 의원님,
다섯 시예요. 네.
네.
그럼 김문수 후보는 첫 일정으로 가락시장을 선택했거든요. 이건 어떤 의미가 있죠?
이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시작 시점에 사람이 얼마나 모였는가가 중요한데 현재 보통 영 시에 시작합니다.
예.
그때는 보통 광장시장을 그동안 많이 갔었어요.
네.
저도 뭐 영 시에 가면 광장시장이 좀 붐빕니다.
아, 여기 있는 광장시장이요?
네네.
예.
그런데 이제 이제는 뭐 영 시보다는 아침 새벽 시간에, 그럼 아침 새벽 시간에 가장 사람이 모이는 곳은 역시 가락시장, 수산시장이겠죠.
아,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무엇보다도 김문수 지사는 이제 서민들과의 동행, 약자와의 동행을 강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특히 이제 이재명 후보가 광화문에서는 시작했다는 굉장히 자신감을 보여준 거예요. 그런데 이제 현재는 어찌됐든 약세인 상황 속에서 가장 어리, 어려운 영세 상인들이 모여있는 그 시간대에 모여있는 곳은 역시 가락시장이다.
예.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시작을 했다고 보여집니다.
아까 정당이 나아갈 길을 보여주는 거라고 했는데 그럼 가락시장은 국민의힘이 어떤 길로 나아가겠다고 보여줄까요?
사실 아, 국민의힘당의 이미지가 약간의 기득권층 이미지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을 벗어나기 위한 또 통상적으로 저렇게 해왔습니다.
예.
선거운동은 해왔고요. 저는 이제 저것보다는 두 번째 행선지인 현충원과 대구행이 저는 의미가 더 있다고 보여집니다.
아, 그래요? 예.
왜냐하면요. 선거는 기본적으로 우리 이제 집토끼, 산토끼론을 이야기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중도가 자, 선거는 장악을 하는 거예요. 중도표를 얼마나 많이 가져오는가, 즉 산토끼를 얼마나 많이 가져오는가인데 가끔은 집토끼가 문제가 생깁니다.
네. 아, 예.
집토끼가 튀어나간 경우가 있어요.
그렇죠.
집을 벗어난 경우가 있어요.
예.
지금 국민의힘당의 상황이 집토끼가 지금 튀어나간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주위에 어, 국민의힘당 나 별로 이번 선거 하지 않을래 하는 보수 열정 지지자들 꽤 많이 있어요.
집토끼 단속이 필요하다. 어.
그들을 다독거리기 위해서 그들의 민심이 티케이 민심이거든요. 그래서 대구를 방문함으로써 이른바 티케이 지역에서 현재 아직 그 통합이 되지 못한, 아직 열정적으로 따라오지 못하는 그 티케이 민심, 즉 열성적인 국민의힘당 지지자들을 다독거리면서 통합을 해 나가겠다, 이런 이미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뭐 기득권 정당 이미지를 탈피하고 그리고 집토끼 단속부터 해야 되기 때문에 그 후에 일정들을 선택한 거라고 설명을 해주셨는데, 자, 그러면 이준석 후보는요, 제일 빨리 했어요. 첫 여수에서 했는데 이 여수 좀 의외의 장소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여수가 산업단지가 있는 곳이잖아요.
예.
여수 산단, 산단이 있는 곳인데 미국에 우리가 러스트벨트라는 얘기 많이 하죠.
아, 네.
한때 이제 제조업이 굉장히 잘 되다가 그게 이제 쇠락한 곳이 이제 미국의 동북부에, 북동부의 러스트벨트입니다. 그러니까 여수가 이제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죠, 사실.
네.
대단히 여수 산업단지가 부흥했었는데 지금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준석 후보는 이제 이재명 후보나 그리고 김문수 후보보다는 이공계 출신이잖아요.
네.
두 분은 다 인문계 출신들이고 뭔가 이공계 출신의 장점을 살리면서 산업을 뭔가 산업을 좀 부흥시키겠다. 그런 강점을 살리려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수 산단을 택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영시를 택한 것도 선거 시작하는 시간이 십일 영 시거든요.
아,
그러니까 정말로 진정성 있게 최선을 다한다. 뭐 그런 의미에서 아마 영시를 선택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이렇게 동선이 갖는 의미도 중요하지만요. 후보들이 내세우는 슬로건, 그러니까 문구도 사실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남이 기자, 그러면 이번에는 후보들이 어떤 문구로 어떤 전략을 좀 내세우고 있나요?
자, 이재명 후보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이다. 지금은 이재명이다. 그 이유는요. 지금 내란을 끝내고 민주주의를 회복해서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겠다.
네.
이런 취지를 담았습니다. 사실 김문수 후보의 오늘 메시지 가장 늦게 나오긴 했습니다만 이렇게 잡혔네요.
예.
새롭게 대한민국 정정당당 김문수. 당의 설명을 들어봤어요. 그러니까 가짜나 속임수가 아니라 정정당당하게 실력으로 대한민국을 새롭게 만들겠다. 이런 의미를 담았다고 합니다. 이준석 후보의 경우는요, 이렇게 말했어요. 미래를 여는 선택, 새로운 대통령. 역시 새롭다는 이미지를 넣었는데 이재명 후보 이제 올해 만 사십이 됐잖아요.
네.
가장 젊은 대통령으로서 미래를 열겠다. 그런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담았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슬로건 다시 한번 그래픽 볼까요? 보면은 두 분께 짧게 여쭤보면 안형환 의원님 슬로건 딱 보셨을 때 어떤 느낌이 좀 드셨어요?
신선한 맛은 없네요.
아, 그래요?
어, 제가 이제 정치 커뮤니케이션을 뭐 가르치고 있고 했는데 어, 과거에 옛날에 뭐 유명했던 게 있지 않습니까?
<laughs> 예.
뭐 군정 종식, 와이에스에 못 살겠다 갈아보자 신익희 후보에, 그다음에 어, 보통 사람의 시대, 뭐 이런 기억에 남을 만한 구호들이 있어요.
예. 네. 뇌리에 남을 만한.
네, 네, 네.
네.
그런데 지금 별로 기억에 남지 않습니다. 사실 구호라는 건 나를 홍보함과 동시에 상대 후보와의 차별화를 기하는 거거든요.
예.
그런데 이제 지금 보면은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을 보면은 이재명 후보는 이제까지는 가짜였다, 엉터리였다. 지금부터 새로운 출발이다. 그걸 강조하는 의미에서 이제 윤석열 정부 국민의힘과의 차별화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고요. 진짜라는 걸 통해서 김문수 후보는 새롭게 대한민국은 별로 특별하지 않은데 정정당당한 김문수.
네.
그건 뭐냐? 이재명 후보가 온갖 사법 논란에 휩싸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난 달라. 난 정정당당해. 난 깨끗해.
네.
청렴해. 이걸 보여주고 싶은 그런 이제 이미 문자인 그런 뭐 전략이 담겨 있는 것 같고요. 이준석 후보는 예상했던 대로 젊은 대통령의 이미지를 남기기 위해서 저렇게 쓴 것 같습니다.
최 교수님은 어떻게 좀 보세요?
이재명 후보가 진짜 대한민국 이 얘기를 했는데 이 대단히 이 낯설게 들리잖아요.
예.
그럼 지, 지금 이제 안 의원님 말씀처럼 그럼 지금까지는 이게 가짜 대한민국이었나 이렇게 느낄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번 선거가 어쨌든 계엄과 탄핵의 여파로 생기는 조기 대선입니다.
아, 예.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의 그 지난해 십이월 삼일 이후에 계엄 이후에 상당한 혼란상, 이건 사실 대한민국이 아니었다고 보는 것 같아요.
네.
이제부터 정말로 자신이 집권하면 그런, 그런 혼란을 종식시키고, 아까 군정 종식 말씀하셨는데 내란을 종식시키고, 아까 이재명 후보 얘기 들어보니까 제이, 제삼의 내란이 진행 중이다 이런 발언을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현재 상황을 내란이 여전히 지속되고 있다라고 진단하고 있는 거죠. 이제는 정말로 내란을 완전히 없애고 어 이제 그 탄핵을 완전히 이제 파면시켰으니까 대통령을, 전직 대통령을 이제 스스로가 새로운 세상을 열겠다라는 의미에서 진짜 대한민국을 얘기했는데 그 기억에 남긴 남아요. 그냥 워낙 좀 생뚱맞기 때문에 오히려 역설적으로 어, 진짜 대한민국이 딱 남는 것 같아요.
어, 예.
정정당당 김문수는 생각보다는, 그러니까 김문수 후보가 갖고 있는 이미지가 대단히 올곧고 강직하고 이런 이미지가 있어요.
네.
민주화 운동에 투신했고 민주화 투사였고 노동운동의 현장에 있었고, 그래서 정당, 정정당당의 이미지를 썼는데 정정당당보다는 진짜 대한민국이 다 와닿는 것 같아요. 어, 근데 뭐 근데 그게 큰 차이는 없을 거예요.
아, 네.
역시 유권자들이 뭐 그 구호 하나로 표정이 바뀌기나 하겠습니까?
예.
예.
네, 뭐 두 분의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점 저희가 짚어드리면서, 자, 어떻게 보면 뭐 새롭게 대한민국 이런 문구들을 넣어서 슬로건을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어떻게 보면 캠프를 구성하는 인물들 역시 승부를 가릴 수 있는 또 하나의 변수가 되기도 해요. 판을 주도하는 키맨으로도 불리잖아요. 어떤 사람들이 좀 들어가 있어요?
일단은 크게 세 사람인데요. 이 세 사람이 모두 각 후보의 어떤 약점을 보완한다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 이재명 후보의 키맨 누굴까요?
그래요?
바로 윤여준 자, 총괄 상, 어, 선대위원장입니다. 보통 총괄이고 상임, 그러니까 투탑이 사실은 박찬대 원내대표와 바로 윤여준 위원장인데요. 이제 이재명 후보 하면은 정말 계속 우클릭하고 있는데 정말 진심일까 이렇게 의구심을 가지는 어떤 여러 그 유권자들의 생각을 좀 더 누그러뜨리는데 윤여준 위원장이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이제 깜짝 인선 발표로 굉장히 화제가 됐는데 김문수 후보의 같은 경우는 지금 국민의힘에서 가장 어립니다. 천구백구십 년생 서른다섯 살 최연소 의원이죠.
예.
김용태 비대위원을 바로 비대위원장으로 앉혔고요. 쇄신파기도 하고 김문수 후보의 조금 올드한 이미지를 보완해 줄 수 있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용태 의원, 제가 이 얘기를 하고 싶었거든요. 이준석 후보 최측근이었어요. 예전에 천아용인으로 불리면서 결국은 이준석 후보와도 소통할 수 있는 창구가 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도 한다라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렇죠. 예. 아.
그래서 김용태 비대위원이 얼마나 또 쇄신의 이미지를 가져올 수 있을지 이게 관건이 될 걸로 보이고요.
네.
이준석 후보의 자, 키맨 누굴까요? 자, 깜짝 함익병, 피부과 전문의 함익병 씨인데요.
누굽니까? 아, 예.
지금 공동선대위원장을 맡고 있고 이준석 후보 이제 후보자로 선정됐다 직접 발표를 했어요.
네.
아니, 두 사람은 무슨 관계야? 라고 알아봤는데 방송 인터뷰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십 년 동안 같이 방송하면서 친해졌다. 사실 이준석 후보가 싹수는 조금 없지만 되게 매력 있는 사람이다.
네.
그러니까는 이제 이준석 후보의 좀 젊은 이미지가 있는데 이렇게 좀 전문가이면서 또 이준석 후보의 젊은 이미지, 좀 외연을 넓혀주는 그런 역할을 지금 함익병 위원장이 하고 있다.
그렇죠. 예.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남희 기자. 그런데 캠프마다 이런 키맨들도 눈길을 끌지만 어떻게 보면은 배우자도 사실 상당한 눈길을 끌잖아요. 근데 조금 전에 저희가 전해드렸었는데 김혜경 씨와 설난영 씨가 만났나요?
네, 만났습니다. 저희가 영상을 준비했고요. 지금 조계, 조금 전에 있었던 모습입니다.
아, 네.
조계종의 이제 칠십 주년, 그 중앙신도회 칠십 주년 행사장 모습인데요. 같은 테이블에 지금 보시는 분이 이제 김문수 후보의 부인 설난영 여사, 그리고 지금 김혜경 여사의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 같은 테이블에 두 분이 초청을 됐기 때문에 아마도 오늘이 첫 만남으로 보입니다. 어떤 얘기를 나눴는지는 저희가 <laughs> 요 행사가 끝난 뒤 한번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오늘 공식적으로 이렇게 공개된 자리에서 그 두 사람이 만난 것은 처음입니다. 지금 뭐 나경원 의원도 설난영 여사에게 인사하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데요.
네.
설난영 여사의 경우는 정말 김문수 후보의 오랜 정말 노동운동 동지로 유명하고요.
그렇죠. 예.
이제 그 김혜경 여사의 경우는 정말 피아노를 전공해서 쭉 그 가정주부로 살아왔었죠.
예.
그러니까 두 분이 어떤 얘기를 나눴을지도 지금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뭐 어떤 얘기를 나눈지는 나중에 취재를 통해서 알려지겠지만요. 안영환 의원님.
네.
자, 저 배우자들이 유세 공식 선거운동에서 어떤 좀 행보를 보일 거라고 보세요?
이제 보통은 이제 선거 본부에서 시간이 짧지 않습니까?
네.
짧기 때문에 전국을 또 모든 행사를 어, 후보가 다 커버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예.
그럼 그렇지 못한 곳을 맡아주는 게 후보 부인의 역할이지요. 또 다른 측면에서 여성 관련 행사들, 후보가 가는 것보다는 후보 부인이 가는 것이 더 상징성이 있는 경우에 후보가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지금 뭐 저 자리에서 공식적인 지금 오늘 조계종 이제 불교 행사인데 어, 무슨 이야기는 하기는 어려울 거예요.
예.
어, 저기서 무슨 이야기 뭐 어, 안녕하시냐 건강하시냐 같은 덕담 외에는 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아. 그래요? 그 따로 뒤에서 두 분이 만나시진 않을까요?
아, 그런 건 있을 수가 없고 지금 아마도 이번 선거는 제 전망입니다만은 여, 후보 부인들이 많이 나서지 않는 선거가 될 겁니다.
<laughs> 네. 예. 네.
지난번 윤석열 대통령 관련 김건희 여사 문제가 많이 대두됐기 때문에 이른바 영부인이 된다 하더라도 조용한 영부인 또는 후보가 된 후보라도 조용한 후보의 내조가 강조될 수밖에 없는 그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많이 나서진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요. 동의하세요? 두 분이 많이 안 나서실 걸로 보십니까?
이번 선거 자체가 아, 뭐 후보 부인들이 다니면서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래요.
왜 어쨌든 민주당이나 이재명 후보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적으로 이른바 내란 세력을 종식시키겠다는 측면이기 때문에 후보 부인이 다니면서 물론 뭐 그건 기-, 선거의 기본이니까 여러 영역이 있다 하더라도 여타의 선거보다 아무래도 그 영역이 좁을 수 있다라는 생각은 들긴 합니다.
네.
예.
자, 그런데요. 이렇게 뭐 전략만으로 선거에서 사실 승리할 수 있는 거는 또 아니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선이요, 사실 요새 말로 쩐의 전쟁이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도대체 얼마나 들길래 그러는 거죠?
많이 들죠.
네.
보면은 저희가 이제 얼마나 드는지 금액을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아, 그래요?
보면은 선거 보통 유세 차량 한 대 돌잖아요. 한 얼마 정도 대여차 될 것 같아요. 저기 사십오억 원은요.
<gasps>
한 대당 이천만 원 정도. 그러면 그거를 지-, 이제 기초자치단체에 뭐 이백이십육 곳에 보내요.
아, 저렇게 들어요? 예.
그래서 이제 총액을 합하면 한 사십오억 원 정도 들 것으로 보고 있고요.
네.
또 티비도 굉장히 채널이 많지 않습니까?
그렇죠.
채널A를 비롯해서. 그래서 티비 광고료, 또 공보물까지 해서 굉장히 많이 돈이 들기 때문에 지금 수백억이 각 정당에서 들 수 있다.
아, <gasps> 그렇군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렇게까지 많이 드는지 몰랐는데, 안용환 의원님.
네.
근데 저희가 알아보니까 돈을 굉장히 많이 쓰더라도 이게 한도가 있다면서요?
현재 한도가 이번 이제 오백팔십팔억이죠. 그러니까 네, 이제 국민 일 인당 구백오십 원을 곱합니다.
오백팔십팔억이요. 네.
그럼 오천이백만 명 곱한 다음에 물가 상승률을 이제 곱해가지고 그렇게 나오는데 지난번 대선 때는 오백십삼억이었어요.
아. 아, 그 물가가 더 오른 거군요.
올랐으니까 한 칠십억 정도 더 올랐죠.
예.
그러니까 근데 이제 저 이상은 쓸 수가 없고요. 저 이상 쓴데 영 점 오 퍼센트 이상 쓰면은 선거법 위반이 이제 조사에 착수하는 겁니다.
네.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이제 뭐 벌금형해서 선거 속된 말에서 아웃이 되는 것이죠.
네.
그리고 이제 지난번 선거에서도 오백십삼억이었지만 윤 후보와 윤석열 후보와 이재명 후보가 사백억대 돈을 남겼습니다. 다 쓰지를 못했어요.
어, 그래요? 네.
왜냐하면 돌려받는 돈이 백 퍼센트를 보상을 되질 않아요.
아.
왜냐하면 저도 뭐 선거를 치러봤으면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지난번 선거 때 두 후보가 썼던 돈이 한 구백억이 넘었는데 실질적으로 선거에서 보존해 준 돈은 팔백이십오억 정도밖에 안 돼요.
예. 아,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돈을 좀 아껴 쓸 수밖에 없, 없습니다.
네.
다만 이제 저 비용은 공식적인 장비에 새긴 비용이고 지금 아마 여의도에 우리 기자분들 여의도 가서 보시면요. 여의도 오피스텔에 많은 사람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비공식적으로 돕는 분들이에요. 이건 후보는 모를 수도 있고 알면서 눈 감을 수도 있고 특히 뭐 이제 후보가 당선될 후보 같으면 이제 미리 뭔가 내가 공을 세워야 되겠다 하면서 여의도 오피스텔을 얻어가지고 운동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아. <laughs> 예.
뭐 그게 이제 뭐 후보가 자발적으로 얻어서 산다는데 그건 뭐 할 말 없는 거고요. 그래서 그런 비용까지 따진다면 저것보다 훨씬 많은 비용이 들겠지요.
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두 후보가 뭐 한 사백억 정도를 지난 대선에 지출을 했었다라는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럼 이렇게 수백억 원대가 드는 선거 비용은 어떻게 좀 충당을 하게 되는 겁니까?
네.
국가에서 선거 보조금이라는 게 있으니까 선거 보조금이 한 오천억 이상이 이제 예산이 돼 있어요.
네. 오, 그래요.
그러니까 선관위 예산도 있고 행안부 예산도 있고 여러 예산이 있기 때문에 그 선거 비용에서 보전을 받는 거였죠.
네.
그게 선거 보조금이에요.
네.
평소에도 정당 보조금이 있습니다. 그게 국고 보조금인데, 그러니까 이게 선거라는 게 기본적으로 선거 공영제라고 해가지고 국가가 이제 돈을 이제 비용을 대주는 이런 선거예요.
아.
다시 말하면 선거가 부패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도입한 게 선거 공영제거든요.
네.
선거 공영, 공영제 개념에서 이제 삼천팔백육십칠억 정도가 이제 선관위가 확보해 놓고 있는 예산이 있고, 그 행안부나 여타 기관이 있는 예산이 있는데 후보가 또 마련하는 예산도 있습니다.
네.
선거 펀드라든지 이런 것들, 또 개인이 또 금융 대출 받는다든지 이런 것들.
아.
그래서 돈이 아까 뭐 쩐의 전쟁이다 이런 표현을 하셨는데 돈이 엄청 들어요.
네.
미국은 더하죠, 우리나라보다.
그렇군요.
사실상 뭐 일본도 마찬가지고, 일본은 우리가 금권 정치다 이런 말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아. 네.
일본이나 미국이나. 그래서 현대민주정치라는 게 돈이 안 들 수가 없어요.
어.
과거에 이런 말도 있었어요. 과거에 영국의 유명한 정치 철학자가 정치와 돈과의 관계는 남자와 여자와의 관계 같다는 말도 있어요. 그거 이제 정치학 시간에 배운 얘기인가 갑자기 기억나서 드리는 말씀인데, 그 정도로 돈이 굉장히 선거에는 필수 불가결하다.
네. <laughs>
아무리 깨끗한 선거를 치러도 이건 어쨌든 선거법에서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쓰면 되는 거니까 단지 이걸 이제 초과해서 쓰면 문제가 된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런데 안형환 의원님, 이렇게 되면은 저 어쨌든 정당을 갖고 있어야지만 좀 돈을 더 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부익부 빈익빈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럴,
무소속으로 출마하면은 이거 거의 돈 쓸 수 있는 여력이 내 사비로 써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제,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
무소속으로 나온다면은 일단 십오 퍼센트를 넘으면은 뭐 보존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또는 이제 십 퍼센트 이상이 되면 절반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아마도 어떤 후보가 십오 퍼센트 이상을 받을 거라고 생각되면 사실 펀딩을 할 수 있습니다.
예.
아까 이야기 나, 나왔지만은.
네.
그래서 후원금을 받아서 이, 법정 이자를 주고 돌려주는 것이죠. 선거가 끝나면 정부로부터 보존받은 돈을 가지고요. 그런데 이제 그렇지 않은 경우는 정말 가난한 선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까 차 한 대에 이천만 원 된다고 그랬죠.
그렇군요.
전국 지역구에 한 이백오십 개 지역구에 돌리려면 그게 어, 얼마입니까?
네.
그걸 돌릴 수가 없죠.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시에 하나 정도라든지 예를 들어서 그래서 정상적이라면은 무소속 후보는 선거운동이 굉장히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남희 기자, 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전에 무소속으로 사실 출마를 하려고 했었던 반기문 전 총장이 좀 떠올라요. 당시에도 이게 좀 돈이 너무 많이 든다 기자들한테 토로하기도 했었잖아요.
그러니까요. 딱 이제 이십 일 정도로 이제 선거 활동을 하다가 결국 물러날 수밖에 없었는데 이런 얘기를 했어요.
예.
내가 평생 employee였는데, 그러니까 고용인이었는데 이제 모두 내 돈으로 써야 한다.
당시에.
그러니까 정말 당시에 선거운동 되니까는 뭐 하루 동안 뭐 천만 원씩, 뭐 최소 이억 원씩 뭐 이렇게 꽤 많은 돈이 소비되다 보니까 이걸 좀 감당하기 어려웠다라는 후문은 뭐 반 후보도 그렇고 또 반 후보 도왔던 분들한테도 이렇게 직간접적으로 들을 수 있었습니다.
예. 자, 그런데 이남희 기자, 이 공식 선거운동 일에 맞춰서 저희가 뭐 전략과 캠페인을 쭉 살펴봤어요. 근데 조심해야 할 것들이 더 있다고요?
일단은요, 여러 가지 이제 저기를 지켜야 됩니다. 후보들이 이제 메시지를 발송할 때는요, 여덟 번 이상 보내면 안 되고요. 일반 유권자들도 선거운동을 할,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마이크를 잡아서는 안 됩니다.
어, 그렇군요.
그리고 요즘 가장 중요한 것은요, 요즘 뭐 fake 에이아이 뭐 이런 것들 많이 만들잖아요. 이걸 통하는 선거운동도 처벌을 받습니다. 꼭 유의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세 분과 함께 공식 선거운동 첫날 몰랐던 이야기들 한번 살펴봤습니다. 저희는 육십 초 후에 뵙겠습니다.